안녕하세요. 뉴크레스트 챌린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부들부들이에요.
Rendu. Aw. Huh?
책 읽기 완료.
Shinoi.
좋은 책 다섯 권 쓰기. 여기서 글쓰기 계속하기 실온? 어, 이거 뭐예요? 부모의 인도. 성공적인 부모 때문에 부모의 강한 존재감에서 영감 얻음. 뭔가 유일하게 얘만 컬러야. <laughs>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어. 신기한데? 고양이랑 놀아주고
Ah. Uh, uh.
Sul.
<laughs> Renshu.
깔깔. <laughs> 글 쓰러 갑시다.
Yeah.
오랑아, 오랑아 가자. 오랑은 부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에용에용. 스랑이가 계속 파코에게 관심을 주고 있어. 어디서 분수 소리가 <laughs> 나는데요? 이거 수리 서비스 부르고.
<laughs> Shabini. Woonfik Shima. Bethate Felka. <laughs> Benu.
에용에용.
Uh-huh. <laughs> Landy. Uh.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진 것 같냐? 때걸룩이 된 것 같아.
Hirmish.
작가님, 어떠십니까? 오늘 글은 좀 어떠신가요?
Huh. Oh.
제가 이 야망은 완료를 한 적이 있어요. 있는데 글쓰기 이 직업은 심즈 맨 처음 했을 때 그때 한번 했었나?
Ha Mm-hmm. Ha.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 이런 직업에서 정점을 찍는다는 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이거는 거기다가 그냥 책 쓰는 것만 해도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아직은 블로거입니다.
Ooh.
아, 맞아. 마음에 드는 애 있니? 오랑아? <laughs> 그때 살짝 살펴봤는데
Huh. <laughs> Better.
카일라. 카일라 이 친구 어때? 근데 누나긴 한데 괜찮지 않을까? 어이, 말콤, 모, 사비 다 세상을 떠났어.
Ha.
귀엽네. 에런, 엘렌, 엘사, 니콜라스. 저기도 한 번 더 놀러 가야 되는데.
Ha. Ha ha. K West.
카일라한테 문자 보내보자.
Jabe Sturka.
아, 전화, 전화.
Anfe Chilo. Mirbani.
어, 금방 온대요. 지금 폭설에 혹한 <laughs> 눈을, 눈을 뚫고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화나 있는데? 음, 진정을 시키려고 애쓰기.
Olo Bide. Ah.
잠시만. 안녕.
Miss Stevie? Slef?
한 몇 명 정도 후보를 두자.
Millsy? Akrug Sanarb.
음, 아니면 일자리에서도 누굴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Well? Nah. Cora. Miss Stevie?
어, 무서워하고 있어.
Slef Kanush.
문을, 문을 무서워하면 어떡해. 이 고행아, 이 작고 소중한 고행이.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Millsy?
어? 어휴, 어떡해?
Akrug Sanarb. Wanna bay. Well? Ah, ha ha. Dag dag.
아니, 근데 이 녀석 눈이 보석인가요? 정말 반짝반짝하네요. <laughs> 안녕.
Warwick.
Serefi, Purdue,
아, 미안, 미안.
Uh,
Skisna,
<laughs>
yeah, Jebin
Plushi!
미안해.
Derka.
지금이라도 돌아갈래? 미, 미안해.
Huh.
어,
Oh, Kafla.
Oh.
Oh, Denor Eba?
미안. 그러면은 집에 가주라.
Nubim, Harthik, Swafa!
<laughs> 미안하다. 내가 좀 좋지 않은 타이밍에 쟤를 부른 것 같거든요. 미안합니다. 그래. 직장 가서 한번 만나보자. 어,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뭐야.
Oh.
이분은 왜 이렇게 또 심드렁하죠? 이게 보통이라고요? 완전 시무룩한데? 왜? 아닌가? 금세 또 표정이 바, 바뀌었네요. 햄버거? 햄버거. 아, 맞, 맞다. 여기 <laughs> 식당이 없지, 참. 식당 없는 것도 되게 불편해. 에요. 어, 누나, 왔어?
Tanoba.
Ah. Ah.
그래, 뭐 어때, 요즘에?
Pomeray.
요즘에 지내는 거 어때?
Lenarga Mibi. Shui Bao.
여기 살고 있거든요, 여기. 저기 그 애기들 많은 집도 한번 가야 되는데.
Uba Wena. Conflibo Daba.
Sensibi Kiniku.
먹으면서 이야기 좀 나누고.
Swarspa. Githara. Abi.
Ooh. Ospa.
아이고, 이거 봐. 털진아, 이리 와라. 너 아니야? 너가 범인 아니니? <laughs> 이거 누구 털이지? 누구 털이야? 한번 빗어줘야 될 것 같은데? 스랑아, 부탁 좀 할게. 일단 얘부터 자는 애 빼고 귀여워하기, 격려하기, 화장실 가고 싶어 하네요. 와우.
Mm-hmm.
범인은 너냐? <laughs> 귤아, 너구나. 너다. 얘였어. 와, 눈이 계속 내리네요.
Uh-huh.
이리 올라와. 이리 와.
Hmm.
털진 귤. <laughs> 밥 먹고 잠자기. 엘사 침대에 눕히기? 엘사가 놀러왔어요? 엘사야? <laughs> 엘사야 어디야? 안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지? 이틀 뒤에 출근. 학교 다닐 때보다 훨씬 더 여유가 생긴 것 같아. 학교 다닐 때가 제일 바쁜 느낌?
Doo-doo-doo.
루루루.
Ah. Thank you.
운동을 좀 할까? 용변하고 펀치 연습하고
Thank you.
그 다음에 글을 쓸게요.
Ha.
Uh, uh. Whew. Yeah.
<laughs> 너 자세가 왜 그래? 삼 레벨? 높은데? 이 정도면? 너무 엉성해. 조심해. 네가 네 얼굴을 칠 것 같아. <laughs> 살살 하자. 이렇게 심들 운동시킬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내가 해야 하는데 왜, 왜 이렇게 심들은 혹독하게 운동시키고 나는 운동을 안 하는 것인가. 그 덕분에 심들은 점점 건강해지고 있죠?
Ha ha.
좋아. 적당한 운동은 언제나 정신을 맑게 해줍니다. 나한테 진짜 필요한 건데, 운동.
Oh. Uh-huh. Ah. Oh. Oh. Oh, Koyam. Shibide. Uh.
뭐 하는데? 왜? <laughs>
Ha.
세수하고 있는데요. 근데 진짜 귤이랑 포가 뭐가 달라? <laughs> 아, 깜짝아. <laughs> 이거, 이거 경계하는 그런 얼굴 아닌가요? 자, 보자. 음, 꼬리? 얘가 포, 얘가 귤. 너네 쌍둥이니? 네? 똑같은 것 같은데? 구분을 못하겠는걸? 완전히 같은 것 같아. 어? 뭐야? <laughs> 안 줘. 밖에서 놀라고 하기. 지금 밖에서 놀라고 하는 거는 너무 가혹하죠? 와, 근데 되게 예쁘다. 스랑이가 오래오래 살아서 정말 다행이야. 우와. 이거 만들어 볼까요? 와우. 와우. 허브를 묻힌 연어 스테이크. 아, 놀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어, 주머니에 있나? 주머니에 있네요. 낚싯대. 실온 다 썼다.
Uh, Yips.
이리 와.
<laughs> 스스로 노는 중. 이리 오세요.
Ooh, Kubo Kodaba.
귤씨? 귤. 귤.
<laughs> Arvini.
놀자.
Yeah. Ooh. <laughs> Ooh, Naborf. Yama Derfna.
약간 먼지털이 같은데? <laughs>
Ooh. <laughs> Ooh, Naborf.
잘 놀았어? 와, 그냥 쌩하고 가는 거 봐. 역시 고양이. <laughs> 역시 고양이다. 아이고, 이건 무슨 요리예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포에 털이 한가득 들어간 그런 케이크인가요? 청소해주자. 자, 나오세요.
Shovel, shovel.
Homa. Grasha.
Huh.
Huh.
<laughs> 이게 겁쟁이들 뿐이야.
Huh? Oh, Grasha Bomwosa.
고양이가 원래 겁이 많나?
<laughs> Oh.
사람과 고양이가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있으면 좋겠다. 이 반려동물 음식은
Oh. Ah. Yo. Nish. <laughs> Shabini.
사람이 먹으면은, 심이 먹으면 좀 싫어할 텐데. 큐브 모양 프란세티, 양념 소시지 초리소. 프란세티? 저게 뭐지?
Yibs. Oh.
어, 방금 뭐죠? 이리 와. 케이크 하나 먹을래? 아니면은
Ha, Deul Sika.
이거 먹자. 아니야, 이거 아까 먹었으니까 초콜릿 케이크.
Ha.
<laughs> 자, 누가 먹을래? 누가 제일 가까이에 있니? 어? 너? 부들이 잘 거야? 그러면 누가 제일 가까이 있는 거야? 얘네 다 이 층. 파코. 파코도? 파코 자는 거 아니야? 파코야? 부들이는 깨워야 된대.
특별 간식 주기. 이게 아니라 먹으라고 부르기 하면 되나요? 부르기. 파코. 파코야, 먹어.
<laughs> Dag dag. Fredishay. <sighs>
<laughs> 귀찮니? 내가 갖다 줄 걸 그랬나?
Lino.
어, 너 뺏겼다. <laughs> 어, 뺏겼다. 같이는 못 먹나요? <laughs> 같이는, 같이는 못 먹나 봐. 뺏겼다. 어, 내 밥. <laughs> 열심히 야옹대도 들어주지 않죠? 너 누구야? <laughs> 귤이네? 눈천사 만들기? 우후! 눈이다!
Washing <laughs>
<laughs> 어이, 조심해요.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스랑이 여전히 귀엽습니다. 에너지만 괜찮으면은 하나 더 만들게요. 음식 요리 고급? 응, 파코 거 만들어줄게. 먹어봐. 아니, 어떻게 냄새를 맡고 그렇게 빨리 내려와서 먹는 거지? 귤이? 어, 맛있어. <laughs> 맛있으면 됐어.
Farg Grabna.
어, 좋아요. 자, 올라오세요. 게임 대신 글쓰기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걸로 해보자. 제가 안 해본 건데, 와, 이거. 미술 작품 둘러보기. 그러면은 영감을 얻을 수가 있대요. 야, <laughs> 야, 오랑아. 어디가. 접시 내려놔. 내가 치워줄게. 어.
Ah. Ha ha. Mm-hmm.
음. 음흠. 와, 진짜 이런 거네? 약간 그 집 같은데, 집?
Huh.
됐다. 영감 얻었다. 맞죠? 영감 받음? 음, 책 쓰기? 이거 장난스러움 때문에 혹시 묻히나? 아닌가? 단편 소설. <laughs> 뭔가 엄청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 길이를 짧게 하세요. 안 그러면 장편이 됩니다. 음, 맞습니다. 어, 멋있는데? 어, 부들이 컸다. 아기 고양이에서 성묘로 성장했습니다. 부들이 이제 <laughs> 부들아, 부들이 왜 이렇게 억울해? 뭐, 왜 이렇게 억울해? 왜? 이제 계단 올라갈 수 있거든요? 얘 되게 다르게 생겼다? 파코랑 되게 다르잖아? 아, 파코가 여기가 하얀색이라 그렇군요. 부들이는, 어? 부들이도 하얀색인데? 뭐지? 뭐가 다른 거지? 파코, 부들이. <laughs> 뭔가, 뭔가 달라. 뭔가 더 심심하게 생겼어. 해. 아기냥이를, 아기냥이에서 성장한 후에 처음으로 <laughs> 계단에 올라가 봤습니다. 리듬을 타고 있는 걸까요? 까딱까딱. 신기하다. 아, 여기가 좁네. 여기가. 그쵸? 이 수염 있는 쪽에 이 하얀색이 좀 작아. 좁아. <laughs> 그래서 약간 심심한 느낌이 들었나 봐.
말랑이가 놀러올지 궁금해합니다. 오케이. 가족과 어울리기. 잠깐만. 우리 집에 돈이 왜 이렇게 없죠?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laughs> 뭐지? 아, 얘들아, 너네도 컸구나. 안녕? 안녕.
Carzini?
어, 왜 그래? 어, 어디 그 버르장머리 없게. <laughs> 왜 그런 거야? 어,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아이고, 우는데? 잠깐만.
Oh.
어, 어, 왜 그래? 어, 뭐 줄까? 너가 먹을 만한 게 없네?
Yabanka?
<laughs> 안녕?
Sul sul.
책 읽어줄까?
Ah.
안녕. 할머니야. <laughs> 왜, 왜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애들 다 표정이 안 좋다?
Wadisa. Brokifa Moonfla.
뭐죠? 곰돌이? <laughs> 뭘, 뭘 원하니?
Luna. Oh, Nubor.
우후후. 어,
Huh?
Moy.
Muska.
Zalin.
<laughs> 이건, 이건 또 무슨 버그야?
Tiba.
<laughs>
Oh, and Oh. Winka.
무서워.
Hutabai.
Moon for moy romp.
할머니, 무서워요.
Finuza.
할머니.
Moy. Grumps. Moon for moy romp.
재밌지?
Ephedroy.
뭐가 됐든 재밌으면 된 거야. 자, 다음.
Go.
<laughs> 다음 유아.
Yanati. Malade.
자, 너, 어, 기저귀 갈아줄까?
Bruno La.
기저귀 먼저 갈아줄게.
Exenoy Zons. Wasusa.
Ga. Tuga. Oh, Mubna.
얘도 여기 불러. 그럼 되지 않을까요?
Larga Zakuni.
네, 부르고, 어, 그래.
Befite Shamagra. Grinoi Foibi.
물렁아 여기 와라.
Oh, Washanoi, huh?
하고 한 번 더 놀아주고.
Ah.
물렁아, 어디야? 왔다, 왔다. 어, 그러면은 내가
Dabishi Slekam? Happy. Yeah. Oh, Barzib.
요리 만들어줘도 되나? 아니야, 싫어할걸? 이게 없어가지고,
Hooray!
어, 없어서 내가 해줄 만한 게 누구 하나 목욕을 시켜줄까요? 유아 돌보기, 목욕시키기. <laughs> 할머니, 할머니 온몸이 아플 것 같아. 오늘 밤에 잘 때.
Hushma?
온몸으로 놀아주는 중.
Oh. Ooh,
너? 너로 정했다. 이리 와. 목욕하자.
Zamoiza Plimba. Vinaza Shlo.
오케이. 어? 안 되네? 못 시켜주나?
Arbodi Nova. Wadisa.
어. 눈사람 만들기. 그래, 눈사람이나 하나 만들어주고 갈게. 내가 뭐, <laughs> 내가 뭐, 더 해줄 게 없네. 왜, 왜? 너무 추워서요?
Uh-huh.
후딱 만들자. 아니, 근데 너무 입구 아닌가요? 어, 괜찮을 거야.
Oh.
우와, 아이스크림 같아. 배스킨라빈스 요거트 맛 먹고 싶네. 갑자기 땡기네.
Oh. Oof.
여러분들 무슨 맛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요거트랑 아니면 그 체리? 우와, 귀여워.
Blesna with a Sue.
귀엽다. 꽁꽁. <laughs> 꽁꽁이래. 너무 귀여워서 뭐 바꾸질 못하겠는데요? 그냥 충분히 이미 귀여운데? 꽁꽁? 음, 귀여워. 아, 그래. 어, 이거 하나 해줄랬는데 이미 또 돼 있네. 음흠.
좋아, 커피 한잔 하고 가야겠다. 이거 상한 거 아니죠? 좋아요. 이 집은 뭐 할 게 없나 봐. 다들 책을 들고 있어. 아주 좋은 현상이다. 우리 집에도 뭐 많이 없을까? 어?
Vipo. Shimba.
엘레니가 컸어. <laughs>
Bazoo. Duma.
이거 또 얼마 안, 있, 안 있으면 제가 침대 바꿔줘야겠는데요? 이렇게 되게 빨리 크네. 그래서 화장실 한번 쓰고, 아, 출장 요리사를 불러줄 걸 그랬나? 직원 고용하기. 아, 부르자. 그 이분이 요리를 많이 해놓고 가실 거예요. 아, 여기 두고 저는 여기로 갈게요.
Legenzo. Noosh.
오랑으로 컨트롤 전환.